전 세계적인 기후변화와 그에 따른 기상이변이 대한민국 기상관측 기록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서울에서는 하루에만 사백 밀리미터 넘는 폭우가 쏟아졌고 일부 지역에서는 한 시간 만에 백사십 밀리미터 넘는 강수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서울의 상습 침수 지역으로 불리는 강남역 일대는 또다시 만신창이가 되고야 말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갑자기 차오른 물에 자동차를 버리고 간신히 몸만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서울 중에서도 한강 이남 지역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지하철 구 호선은 폭우가 쏟아진 다음 날까지도 정상 운행되지 못했는데요. 가장 많은 비가 쏟아진 강남구와 동작구 일부 구간을 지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폭우가 쏟아진 팔월 팔일 서초구에 위치한 대한민국 세 번째 규모의 고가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침수됐다는 소식은 큰 충격을 줬는데요. 이 아파트는 지난 유월 칠십이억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을 강타한 물폭탄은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리지 않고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폭우가 쏟아진 중부지방과 달리 남부지방은 극심한 가뭄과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영국은 유례가 없던 불볕더위에 역대 최고 단계의 폭염 경보를 발령하는가 하면 미국 켄터키주는 홍수 때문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은 기후변화가 초래한 기상이변으로 인해 조단위의 재산 피해는 물론 생존의 위기에 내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폭우 속에서도 물에 잠기지 않는 수상 도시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유엔 산하기구에서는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일명 현대판 노아의 방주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세계 최초의 해상도시를 한국의 부산광역시에 조성하게 됩니다. 부산광역시는 지난 사월 미국 유엔 본부에서 열린 원탁회의에 참석해 최대 만 이천 명이 거주할 수 있는 해상도시 오셔닉스 시티의 실제 모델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오셔닉스 시티는 부산광역시와 유엔 해비타트, 오셔닉스가 공동 추진하는 세계 최초의 해상도시인데요. 바다를 매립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인공섬을 조성하고 그 위에 도시를 건설하기 때문에 해양 생태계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고 물에 떠있는 친환경 자급자족 도시를 통째로 옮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수상도시 건설 프로젝트는 폭우로 인해 삶의 터전이 송두리째 물에 잠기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물론 인도양의 몰디브, 태평양의 투발루처럼 국가 자체가 바다 아래로 가라앉는 것에 대비하기 위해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전인류적 과제입니다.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대한민국에서 시작된 세계 최초의 해상 도시를 하루빨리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